다섯 시부터 인강 두 개 듣고 일곱 시부터 저녁 먹어야겠다. 저녁 삼십 분 동안 먹고 일곱 시 반부터 애들이랑 줌 회의하기로 했으니까 끝나면 여덟 시쯤 넘을 거고 여덟 시 이십 분부터 독서실에서 모의고사 풀면 되겠다. 오케이. 여보세요?
있잖아, 은서야. 진짜 미안한데 우리 회의 있던 거 한 시간만 미루면 안 될까? 아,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.
아, 알았어.
진짜 미안해.
응, 응. 그러면 독서실로 먼저 가야겠다. 애들은 추울 수도 있으니까 겉옷 챙기고 초콜릿.
오늘 그 식당 괜찮다. 그니까 맛있겠다.
빨간 메뉴 있으니까 앞치마 꺼내야겠다.
합니다.
음, 음, 맛있다.
혹시 머리끈 있는 사람?
응, 나.
음. Thank you. 맨날 여분으로 들고 다녀?
응. 나 저번에 머리를 묶다가 머리끈이 딱 터진 거야. 근데 그게 마지막이었거든? 진짜 최악이었잖아.
아, 물티슈 줄까?
응,
고마워.
너 근데 물티슈도 맨날 들고 다니는 거야? 아니, 옷에 김치국물 튀면은 막 휴지에다 물 묻혀서 닦으니까 번지고 막 난리가 나는 거야. 근데 내가 어디서 봤더라? 물티슈에 주방세제 묻혀서 닦이면 그렇게 잘 닦인대.
그럼 설마 너 주방 세제도 들고 다녀?
설마.
그치? 아이, 아이, 대체 가방에 뭐가 든 거야, 너? 어?
필요한 건 뭐든지.
아, 진짜 대단하다. 아, 그럼 이 공책은 뭐야?
수학 공책 일.
응? 수학 공책이면 수학 공책이지. 일은 또 뭐야?
수학 공책 이.
내용이 달라?
아니, 똑같아.
어? 어?
언제 어디서 잃어버릴지 모르잖아.
아, 너 그럼 안 피곤해?
음, 피곤하진 않아. 난 이게 편해.
가끔 가다가 다른 사람들도 돕고. 어, 공책이 어디 갔지? 이제 수행평가 해야 되는데. 아닌데. 분명히 챙겼는데.
야, 방금 대박이었다?
뭐가?
아니, 나 이번 수행평가 진짜 망했다 생각했는데 바다에 공책이 떨어져 있는 거야.
아, 무슨 공책이었길래 호들갑이야.
수행평가 부분 요약본. 살짝만 훑어보려 했는데 정리가 좀 잘 돼 있길래 보다가 주인 찾는 걸 잊었어.
뭐? 야, 그거 주인은 어떻게 알아?
그렇게 정리한 거 보면 이미 다 외웠지 않았을까?
뭔 소리야. 지금 당장 주인 찾아서 돌려주고 사과해.
이미 지나간 일은 돌이킬 수 없잖아.
야, 그래도 손해보고 살진 마라.
맞아, 맞아. 여분으로 들고 다니는 게 다른 사람을 위한 거면 안 그래도 돼.
아, 그런 건 아니야. 나한테 피해 올까 봐 그런 거라.
아, 그치? 어? 야, 너 코피!
어? 아, 뭐야, 코피? 아, 어쩐지 어지럽더라.
뭐야, 또 늦게 잤어? 내 열두 시에 자라 했지?
아니거든. 나 어제 일찍 잤어. 나는 코혈관이 얇아서 그래, 진짜로.
응, 야, 그렇게 하면 피도 흘러. 그냥 기다려. 이걸로 코 막아.
아, 야, 학교에는 양호실이란 게 있거든. 뭐 이런 것까지 갖고 다녀.
우리 언니가 엄청 덜렁거리거든.
쟤 왜 저래?
아, 빨리, 야, 빨리 쫓아오잖아. 너무 싫어, 진짜. 아,
쟤 왜 저래? 아, 씨, 깜짝이야.
이번엔 F킬러려나?
야, 전기파리채까지 왜 갖고 다녀?
난 모기가 싫었어.
은서야, 넌 내 생명의 은인이야.
아, 진짜 도라에몽이야, 뭐야? 뭐 사차원의 주머니야?
야, 유비무환. 준비가 있으면 걱정도 없다 이 말이지. 잃어버려도 괜찮아. 나 여분으로 들고 다녀.
진짜 대단하다.
그래, 대단하다.